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사랑 류마티스에서 질문을 주신 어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전에도 질문을 주셨던 분인데 몇 번 이제 오랜만에 글을 또 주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류마티스 양약을 복용하면서 염증 수치 관리가 잘 되는 분입니다. 그리고 크게 통증도 없는 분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기억하기로 전에 MTX, Methotrexate를 먹지 않으면서도 일반적인 다른 약들로만 복용하면서 관리하는데도 류마티스 증상이 잘 관리되는 분이라고 제가 전에 글 주신 걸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Methotrexate, MTX를 복용하지 않을 정도니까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이 심하지 않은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항암제 성분의 면역 억제제를 먹지 않아도 류마티스 증상이 관리가 되니까요. 심한 분은 아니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죠. 지금은 염증 수치도 정상 범위고 7, 8개월 동안 정상 범위로 잘 유지가 되었다. 병원약은 아직 복용 중이고, 궁금하신 거는 이 상태로 양약을 먹고 평생 통증 없이 염증 수치 또한 정상 유지가 가능한가요? 나았다기보다는 지금 상태 이대로 유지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류마티스 양약만 복용하면서 지내시다가 임상적 관해, 나은 상태에 도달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분처럼 70대, 60대 나이 들어서 때까지 몇십 년 동안 류마티스 약을 먹었는데도 류마티스 염증 수치가 올라가지 않고 통증도 생기지 않아서 잘 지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경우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류마티스 약이 몇 년간 잘 듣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류마티스 약이 잘 듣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통증이 발생하고, 이렇게 약이 듣다가 어느 순간 이제 안 듣는 경우가 발생하는 분들이 꽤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위기 상황이에요. 사실은 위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약이 듣다가 안 들으면요, 주사제로 이제 넘어가야 되고요. 생물학적 주사제제. 그럼 생물학적 주사제제로 또 괜찮다가 몇 년 있다가 또 다시 아파진다. 그러면 그 다음 약은 없습니다. 최신 신약이 생물학적 제제이기 때문에 그 다음은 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위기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양약을 복용하면서 평생 잘 지내신 분들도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기 상황이 항상 올 수 있다는 것을 대비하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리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위기 상황이 왔을 때 내가 대처할 수 있는 준비를 미리 해두는 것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안정적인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몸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되고요. 류마티스 약을 복용하면서 지금 염증 수치 좋고 통증도 없지만 제 블로그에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식이요법들, 혈관을 막히지 않게 하는 식이요법입니다. 이런 식이요법들, 자가면역질환, 류마티스 질환의 식이요법 철저히 지켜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궁극적으로는 제일 좋은 것은요, 어떤 약에 의존하지 않고서 통증 없고 염증 수치도 정상인 상태를 진정한 관해 상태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라는 것은 준비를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바란다면 약에 의존하지 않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 진정한 그것이 치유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에 대한 대비는 그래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완전한 진정한 치유 상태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조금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할 필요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